밍밍이에요.
다 먹어.
오늘은 타워를 해볼게요.
아, 네. 나 조금밖에 안 남았어.
어, 그래? 아, 그래? 또 나눠줄게, 내 젤리. 또 줄까, 내 젤리?
아니야, 우리가 여기 있어.
내 젤리 어디 갔지? 내 무지개 젤리?
혜경아. 무지개 젤리.
응.
레인보우 젤리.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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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나 안 줘도 돼.
그래.
레인보우. 이건 또 레인보우 타워지 이건. 아, 가게 친구들이 나가고 그래갖고 주변이 시끌벅적하다. 이 흔한 남매는 왜 계속 재생되고 있는 거야? 아, 아, 아?
야, 이것도 녹았니?
어, 그것도 녹았어. 야, 조금, 조금 안에 깊숙이 파서 만지면 엄청 녹아있어.
야, 얘도?
어, 뭐?
얘는 진짜 썩은 거야.
노랑이는, 노랑이는 조금만 만져도 바로 손에 무너. Oh my my my, oh my my my, now I count is the best. I love you, color you love. Oh my my my, oh my my my, 어?
이거 말고 가자.
이제 조금만 어.
노랑이는 아예 만지면 안 되고, 그리고 깊숙이 넣으면 안 되고.
그리고 어.
야, 얘는 조금만 만져도 그러냐?
누구? 아니, 그 겉에는 말라 있는데 안에가 안에가 문제야.
와우. 와우. 안에만 만지면 돼. 아, 겉에만 만지면 돼. 안에만 만지면 돼. 야, 안에만 만지면 나
I love you, color you love. Oh my, oh my my my, and 이제 조금만 나와.
나 들어. 나 다 먹음.
야, 근데 내 달팽이 어디 감?
달팽이 내가 먹어.
어, 여기 있다. 의자에 앉아 있으렴.
진짜로.
아, 내가 타워하는 거 좀 봐. 야, 나 타워 잘하면.
야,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사온 거 어디 갔냐?
응?
우리가 사온 거.
우리가 사온 거 뭐?
저기 있네.
이제 조금만 나 알겠어.
우리가 사온 거 이거 까불.
Oh my my my, 안 돼!
야,
Oh my my my. I like you.
얘들아.
네?
어, 그래도.
놀다가 배고픔 얘기해.
네. 음. 나는 또 그럼 탕수육 먹어야지, 놀다 배고.
지금 아직 안 배, 아직 안 배고프지?
나 통, 탕수육 먹어야지.
네.
네. 어? 야, 뭐야? 왜 갑자기 늦고.
야, 우리 군것질하는 건 조금 배불러다.
응.
음, 나 그냥 아무것도 안 사고 니네 거 사려고.
야.
야, 뭐하니? 야, 근데.
나 쇼츠 찍을 거임.
하경아, 이거 흔들면 안 돼.
저도.
이거 물 새?
Oh my my my, oh my my my, I like so fast, I love it, keep it love.
야, 우리 이거 까보자, 체리나.
그 안에 스티커 있대.
그러게. 아, 스티커 뭐 들어있는데?
Oh my my. 몰라. 그냥 그냥 귀여운 스티커 같은 거 들어있겠지.
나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바꿈? 나 까먹었어.
뭐 말이야?
이거 어떻게 바꿔?
이, 이
까먹었어.
뭘, 뭘 어떻게 바꿔?
요거.
카톡 프로필?
이름?
프로필.
이름 줘봐.
아, 프로필.
쟤 놀리는 표정이잖아.
이름 말고.
들어가서 이거는 좀.
근데 너 표정 맞아?
I love
입에, 입에, 너의 표정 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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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배, 너의 표정 배.
오늘은 요 타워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그냥. 아, 야, 셀카 찍냐, 무슨?
우와, 이거 겁나 귀여워. 우와! 안 돼, 저쪽으로 나면 안 되는데.
야, 진짜 귀여워, 나는 이거.
안 돼, 비켜.
안 돼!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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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 어? 예, 어? 어, 야, 너 거 어디 갔어?
뭐? 내 거 뭐?
아니, 너 거 말고 얘.
아, 아, 아.
야, 너 거 이거 어디 갔어, 체리나?
어?
여기 있나 보지?
여기,
여기 있어. 어, 야, 여기 없는데?
여기 있다.
엄마.
아, 거기 있네. 야, 야, 그거 열어봐.
아, 내가.
내, 야, 아니.
야, 야, 근데, 야, 내가 열어볼래.
이 복숭아 표정이 내 아빠 표정이에요. 어, 이렇게.
응.
야, 내 건 이렇게. 아니, 야, 왜 내 말 다들 다 무시해?
어? 못 들었는데?
나 이렇게. 많아. 야, 이거 다 스티커임? 파인애플 만들 거야.
어? 다 스티커야.
파인애플 만들면 되는데? 오케이.
으짜! 야, 근데 왠지 하겸이 그 핸드폰을 바꾼 것 같아. 저 아빠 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제 폰인데 그냥 저거 케이스만 바꾼 거야.
아, 그래? 케이스만 바꿨어?
응?
야야, 내가 잼을 한다는 증거 알려줄까? 뭔데요? 이거 목욕석 아니야, 이거? 마히는 나샤야야 세이나 사타하 포포샤이나 소바야 세이나 다시니야 나시니는 샤야야 시나 샤타하.
개못타.
잼 못하게?
응.
야, 그럼 나도 이따 영상 다른 거 하나 더 찍을 때 잼 못해야지.
나, 나 쇼츠 할 거야.
쇼츠?
응.
어떡해. 야, 야, 근데 그걸로는 쇼츠 못 올려. 깨, 깨는 것까지 올리려면. 야, 이거 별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이거 타워가 고난이도가 아니야.
야,
왜? 제가 하라.
넌 진짜 아이돌의 팬이구나.
어, 왜? 아, 집에 가면 아예 볼까 겁나 많아. 아니, 왜 떨어지냐고. 아씨.
야, 여기 할 게 없어.
어?
할 게 없어.
뭐가? 할 게 없다고? 그럼 나, 너도 우리처럼 핸드폰 해, 그냥.
싫어.
왜? 뭐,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그냥 이렇게. 오, 아, 아, 죽었다.
나 다시 왔다.
내가 돌아왔다. 야야야, 잠깐만. 하겸아, 이거 좀 먹을게.
사과? 어?
어.
너, 태민아, 이거 너 태민 너의 표정 아니야? 이 사과 표정이 너의 표정. 네.
야.
야?
뭐해?
아, 꽉 탔어.
인생 영상 찍어.
그런데 어떡하지?
영상 찍어.
아, 밀어! 밀라고!
어, 어떡해. 안 돼.
다 게임하는 거야? 하을이 빼고?
하을이는 게임하기 싫대.
어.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댄스 파티 하자 했는데 하을이도 댄스 싫어한대. 하을이 그냥 저거 갖고 논대. 하을이 갖고 저거 논대. 그냥 저걸로 노는 것 같아.
오, 오, 멜론!
그리고 놀 데 없어가지고.
어, 어, 잠깐, 어, 잠깐만요.
하을아, 근데 그거 박스 두 개여서 하나 더 꺼내도 돼.
뭐라고?
그 박스 하나도 두 개일걸? 엄마, 엄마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 두 개 있지?
멜론 표정이.
뭐였어?
엄마, 이건 멜론 표정인 내 표정이에요. 멜론 표정.
나 아까 전에 연양갱 샀어, 연양갱.
이 복숭아.
음. 젤리를 어우 셔, 어우 셔, 어우 셔, 어우 셔, 어우 셔, 어우 셔.
뭐야?
네, 과일들이 아빠가, 아빠가 못 만나요.
뭐 먹었는데?
젤리 너무 신 거 아니야?
그거 로롭젤리야, 로롭젤리.
어우 셔.
어, 이 게임이 뭔가
이거 다 누가 샀어?
이거 하겸이.
안 돼.
하겸이. 저쪽 흰젤리 하겸이가 샀어.
음, 어우 셔.
하겸이는 근데 같이 같이 편의점 간 건 아니야. 엄마가 사줬을까? 하겸이 엄마가? 근데 체리나 이거 타워가 고난인도가 아니야, 근데.
콜라가 맛있어.
응?
콜라가 맛있어.
어떡해. 안 돼! 아, 안 돼! 제발. 아,
야, 타워, 야, 오늘 이 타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끝났잖아.
얼마 남았지? 야, 체리나 진짜 조금밖에 안 만났다. 아, 이 타워 진짜 깰락말락하네.
또 실패. 아,
오야, 두두두두. 드디어 나왔네. 이게 난인도가 쉬움이야, 근데. 고난인도는 아니고 쉬움. 난인도가 엄청 쉬워. 야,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완전 태초임. 무서워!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전 몇 칸이야, 이거? 야, 한 칸이면 괜찮다. 해, 너무 귀여워. 아니, 꽃 너무 귀여워. 무슨 거지?
나 다시 도전! 다시 도전할게요. 다시. 다시 도전이다. 오, 안 돼! 만나야지. 밀어! 오, 오, 이, 오, 오.
야, 체리나, 이제 진짜 조금밖에 안 만나봤다.
만들었고, 날개 하나만 더 만들면 되는데. 오, 오, 어, 잠깐! 이건 하울이! 오, 오, 매, 오, 배 만든, 오, 좋아!
응?
하울이 표정.
안 돼! 어, 다행이야. 가까운 데 떨어졌다.
하울이 표, 완성! 좋아?
One, two,
하나만 더 만들면 내, 내,
아! 아이야. 이거 오늘 못 깰 것 같아.
내 가족, 아, 복숭아 아빠를 만들면 돼.
너무 많이 떨어져. 이거 하다가
아빠, 복숭아는 아빠니까.
뭐라고 쓴 거야? 아니, 제가 좀 실력.
아빠를, 아빠를 어떻게 만들지?
<laughs> 뭐라고 쓰는 거야, 너?
잠깐. 이 복숭아 아빠를. 아, 맞다! 이 멜론은 나, 내가 커.
진짜 떨어지면 나 죽는 거야.
응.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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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여기까지 그럼 다시 올라가야 돼.
사과가 안 왔어? 어디다?
내리막이 제 얘기를 시작할게요.
아직 뭔가 느낌이 나는데?
아, 야왕. 아까 전에 여기 또 하다가 두두두두 떨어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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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한꺼번에 복숭아! 좋아, 아빠 복숭아 만들어야 되는데 파이들을 막고 있어. 야, 막, 막지 마!
이거 떨어졌어.
어떻게 할 거니? 오, 어, 오, 파인애플!
조금밖에 안 남았다.
오, 이거, 어, 아빠 파인애플!
최대한 빨리 가자.
좋아, 이제 나, 이제 멜론을, 아, 이제 멜론 만들어. 에이, 잠깐, 잠깐만.
나 여기서
이 멜론 표정은 뭐였더라? 멜론 표정은 뭐였더라?
안 그래도 이거
아, 내 표정! 아, 멜론은 내, 아, 내 표정!
아이고 하잖아.
멜론은 내 표, 내 표정! 멜론은 내 표정이야. 좋아, 내 표,
야, 체리나, 나 깼다! 체리나, 나 깼어.
이 멜론 표정, 이 멜론 맛, 이 나를, 멜론 만들면,
오늘 깼습니다, 여러분.
야, 나 열나.
그러면, 어?
오, 오, 좋아.
그러면 얼굴 왜 없어졌지? 그러면 오늘 밍밍 영상 끝입니다. 안녕.